단톡방 참여하셔서 정보 공유하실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단톡방 링크 남겨놨으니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투력은 만 칠천이고요. 그 다음에 전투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iercing, piercing 스킬이 있는데 이거 이제 레벨 이십구 렙이고, 그 다음에 이게 Summon Linker가 이제 힐인 것 같죠? 뭐 회복량도 있고 데미지도 주는 Summon Linker 이십오 레벨, 이제 Heaven's Door라 해가지고 이건 이제 십구 레벨인데 이거는 뭐 이것도 딜 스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아이템 같은 경우는 룬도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이 또 제대로 키웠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룬 같은 경우는 기본 공격 적중했을 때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뭐 화상인데 이건 그냥 받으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사제의 Divine Wing 스킬을 Heaven's Door로 교체한다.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회복과 피해를 주고 신성력 소모하면 회복력 증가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제의 Holy Spear 스킬을 Piercing Light로 교체한다. 직선상의 모든 적을 꿰뚫는다. 그러니까 스킬이 이거 변경되는 건데 아까 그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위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뒤에서 그냥 나갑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자, 아 근데 사제랑 힐러 좀 궁금하긴 해. 진짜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이런 힐러 직업 좋아하신 분들은 진짜 좀 재밌어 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자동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힐량도 한번 봐야 돼. 힐량. 힐 차는 거 봐봐. 이게 맞으면서 버텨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힐러랑 사제의 그 차이거든. 자, 보호막. 어, 너무 좋아요. 와, 잘 버틴다. 잘 버틴다. 힐 보소. 야, 일단 스킬 이펙트 이쁘고 힐 차는 거 합격. 좋아, 좋아. 아직 물약 하나도 안 썼어. 좋아, 좋아. 힐 좋다. 힐 좋다. 이 스킬이 지금 바뀐 거거든? 야, 물약 하나도 안 썼는데 버티네. 야, 봐봐. 내가 아까 말했지. 잘 봤네. 이거 버틴다니까, 캐릭터. 물약 한번 먹어줄게. 물약 한번 먹어줄게. <laughs> 물약 한번 먹어줄게. 조금 힘드네. 이거 힐러는 절대 못 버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사전에 이렇게 지금 버티긴 하는데. Celtic Cross. 야, 딜 좋아. 자자, Piercing Light 가자. 그렇지. 직발기 좋구요. 저 스킬이 바뀐 거거든요. Sanctuary. 어, 데미지 구천, 사천, 오천. 야, 깔끔하다. 힐러 직업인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딜도 딜인데 이 캐릭터의 그 안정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걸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안정감. 피할게요. 잠깐만요. 좀 아프네요. 아, 근데 여기 있어야 피가 차지. 힐 틱당 오백, 오백, 사백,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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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야, 근데 힐장판이 몇 개냐 얘는? 힐장판이 꽤 많네 지금. 야, 좋다 좋다 좋아. 뭔 스킬인데 이거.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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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봐 버텨봐. 히, 물약 안 쓰게 해줘. 버텨. 그렇지. 야, 틱당일 미쳤고. 대충 스킬한 맛만 보고 스킬 쓰고. 자, 궁극기 한번 써볼게. 쓰고 궁극기. 와, 존나 멋있다. 뭔가. 뭐야 뭐야 이거 뭔데 뭔데? 뭐 따라다니는데? 뭐였지 방금 궁극기가? 야, 맛있었다 진짜로. 축복 대상은 일정 시간 주기적으로 체력을 회복하며 주변 적에게는 범위 피해를 주고 아군을 회복시키는 빛의 파동을 일으킨다. 서먼 링커의 추가 타격 위력이 강하다. 아, 그래서 아까 서먼 링커 그, 그 링크 같은 게 좀 뭔가 세 보였구나. 자, 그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투력은 비슷합니다. 만 칠천오백팔십오고요. 전투 스킬도 이제 라이프 링크, 아까 좀 비슷한 느낌인데 이것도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 데미지 주면서 힐도 가는, 힐도 받는 뭐 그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ummon Luminous 뭐 여러 가지로, 그 다음에 팬텀 페인, 이거 같은 경우도 얘는 이제 공격 스킬이네요. 팬텀 페인은. 그리고 Protection, 뭐 라이프 링크 걸어가지고 뭐 쉐약 남기는, 뭐 보호막 걸고 아무튼 이런 느낌이고, 아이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이템 같은 경우는 뭐 강타 적중인데 이거는 딱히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이거 같은 경우 이제 힐러 팬텀 페인 스킬의 변화를 줘서 뭐 폭발을 일으킨다, 그러니까 딜과 관련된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여기 힐러의 Summon Luminous의 스킬의 변화를 준다. 힐러의 라이프 링크로 연결된 타겟의 위치에 일정 시간 동안 전투를 지원하는 빛의 결정체 소환. 이것 또한 좀 딜과 관련된 스킬인데 얘는 딱 봐도 이제 느껴지는 게 아까랑 비교했을 때 얘는 이제 좀 딜에 가깝고 힐량은 좀 떨어질 것 같긴 합니다. 일단은 자동으로 가겠습니다. 힐러. 와우, 쉣! 오! 오! 오, 뭔데? 일단 좀 유지력은 약하죠? 와! 미쳤어. 저 물, 물약 써버렸네요. 물약 자동으로 나가가지고 좀 몸빵이 안 되긴 하네.
야, 브레이크 걸렸고 추가 타딜. 사, 오 먼저 쓰고 들어가야 된다고? 자, 사 번, 오 번 먼저 쓰라고 하거든요. 이것만 쓰고 갈게. 그리고 이제 그냥 그거 할게. 이게 뭐 링크 같긴 하거든요, 보니까. 야, 와, 야, 뭔가 게임이 조금 아까 일반 던전 보는 거랑은 다르다. 확실히 심층 하니까는 사람들이 스킬도 걸려있고 바뀌어있고. 이 사 번, 오 번이 뭐 관건인가 본데? 확실히 힐량은 적다. 근데 딜은 압도적이네. 와, 진짜. 야, 나 근데 사제랑 힐러 아까 티어 정한 거 바꿔야 될 것 같아. 사제가 막 좀 높다 했잖아. 그냥 둘 다 동급으로 하는 게 난 좋을 것 같아. 누구든 뭘 할 수 없을 것 같아. 둘 다 느낌이 너무 달라. 근데 여기서 하나는 내가 만약에 힐과 관련된 쪽으로 갈 거다. 그러면 사제가, 사제로 가는 게 맞고, 딜에 좀 관련된 얘로 갈 거다. 그러면 힐러로 가는 게 맞겠다. 야, 둘 다 맛있다. 진짜로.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확실한 거는 석궁사수보다는 힐러하고 사제가 훨씬 좋다는 거야. 이거는 거의 일단 솔플 기준에선 거의 백 퍼센트도 백 퍼센트로 된 것 같긴 하거든요. 야, 이게 근데 연결 이게 뭐야? 계속 지속딜 입히는 건가? 와, 뭐지 이거? 조건부인가? 스킬이? 바로 안 터지네. 일단 스킬 다 박은 다음에 사 번, 오 번, 오 번 쓰고 링크랑 다 쓰고 이거 쓴 다음에 궁극기까지. 궁극기까지. 오, 뭐야? 뭐지? 위에서 뭐 떨어지는데? 오! 뭐가 존나 떨어져. 궁극기가 그렇게 맛있진 않다. 한번 가서 읽어봐야겠다. 뭐 요런 느낌. 어, 나가볼게요. 아군과 적 모두에게 영향을 주는 성스러운 빛의 날개를 불러낸다. 주변 모든 적에게 지속적인 피해를 주는 반면 주변의 모든 아군에게는 날개의 빛을 퍼뜨려 지속... 아, 얘도 궁극기가 힐이네. 일 초마다 칠백삼십구. 그러면 지속시간이 십 초니까는 지금 이 캐릭, 이 십오 레벨 기준으로는, 레벨 십오 레벨 기준으로는 칠천삼백구십 정도. 그니까 이거네. 사 번, 오 번을 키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보호막 걸면서, 아, 보호막 보호막을 만들고 지속적으로 자신의 체력 회복을 만들고, 서먼 루미너스 여고는 이제 자신의 받는 그 치유량을 증가시키네. 그리고 힐량을 더 늘리는 거구나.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아우, 힐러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야, 너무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재밌게 봤다 이것도.